모두 비었습니다. 허합니다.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. 소, 도야지, 닭 등의 가축을 길러가 계란이라도 하나를 빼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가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 이 신도시 상가들의 현실이 올시다. 안녕하십니까. 강호발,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구리시 갈매역 쪽 유령 공실의 현장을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이 현장을 보기만 하셔도 참혹하기가 그지없기 때문에 부동산의 현실을, 이 무서운 현실을 절실히 보고 깨달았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전국적으로 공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보가 줄기차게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순차적으로 촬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지난번 지식산업센터 두 곳을 보여드렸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의 반응이 상당히 뜨거웠습니다. 이번에는 그 바로 근처 오피스텔 위주의 주거지역입니다. 여기서 먹고 자고 지산 사무실로 출근을 하라 하는 그런 취지로 이 일대가 도시계획이 된 것 같은데요. 지산 사무실이 많이 차있고 벌이가 좀 있으면 상가도 돌아가고 또 여기 와서 조금 쉬었다가 아침에 출근하고 그렇게 되어야 하는데 전부 안 되고 있습니다. 자, 보다시피 걸어다니는 사람이 없지요. 억지로 신도시를 만든 그 부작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. 자, 우리의 그 전통 5일장을 봐도 알겠지만 모든 상업지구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서로 한 곳에 모여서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고 또 매매도 이루어지고 이렇게 되는 건지 억지로 누군가가 주도를 해서 만든다고 그게 상업지구가 형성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시장의 일은 시장에 맡겨야 하는데 인위적으로 계속 건설을 일으키려고 하니 이토록 부작용이 심각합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100개의 이제 사무실을 만들었으면 5개가 제대로 지금 작동이 안 됩니다. 지나다니는 사람도 없죠. 구리 갈매역부터 별내역까지 다 이 모양입니다. 이쪽 지역은 유난히 다닐 회사나 기업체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런 건물들이 베드타운으로서의 역할도 별로 못하고 있거든요.
이런 유령 공실이 차고 넘치는 현상이 우리 한국에서만 유독 볼 수 있는 이 특이한 현상으로 보이는데요. 그 이유를 한번 추적을 해봤습니다. 지금이야 댓글에 저 돈 있으면 배당 주식이나 투자를 하겠다, 또는 심지어 미국 주식이나 채권 등 다양한 금융상품에다가 투자를 하겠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, 이런 곳에 투자를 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지금 사람들의 연령대는 대체로 5, 60대 이상입니다. 이분들은 일반적으로 여유 자금이 생겼을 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제 자기 눈에 보이는 상가와 건물에다가 투자하는 게 지난 세월의 하나의 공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. 자, 지금도 이분들에게 배당주니 미국 주식이니 이런 얘기는 와닿지 않을 겁니다. 그것은 그들에게 오히려 더 위험한 투자로 인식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남들이 한다고 해도 아마 도시락 싸다니면서 말리려고 들 겁니다. 그만큼 우리 인간의 인식이라는 것은 무서운 것이고 쉽사리 깨지지 않는 겁니다. 평생 살아오면서 친척이나 아는 지인 형님이라 또 윗세대 분들이 상가 투자나 신도시 또 아파트 투자로 돈을 버는 모습을 많이 봐왔기도 했고, 또 그 시절은 부동산 불패의 시절이기도 했으니 자연히 산교육이 돼버렸습니다. 지금의 정보와 지식을 이분들에게 적용한다는 게 좀 어려운 일인 거죠. 그래서 갑자기 생긴 퇴직금이나 목돈이 있을 연령대에 노후가 이제 불안하다 보니까 따박따박 받는 월세 유혹은 상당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여기 투자한 사람들은 무조건 돈이 많은 사람들이다, 따라서 신경 써줄 필요가 없다, 마치 연예인 걱정해 줄 필요 없다, 이렇게 말씀들을 종종 하시는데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. 여기 몇 억 주고 투자했다고 해서 돈이 넘쳐나는 분들은 좀 드물고, 오히려 평범한 일반인들, 또 노후를 항상 걱정하고 투자처를 고민해왔던 우리 소시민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공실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지금 시국에서는 이 모든 게 다 철지난 옛날 이야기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.
이것 또한 전 세계적인 현상이기도 합니다. 미국의 공유 오피스 회사 위워크가 파산을 했다 하거든요. 미국 주요 대도시 건물 40% 이상이 지금 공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평생 회사 생활하다가 갑자기 옷 벗고 나올 때 되면 세상 물정은 잘 모릅니다. 유튜브 없으면 여기 직접 와볼 일도 없고 이렇게까지 전국적인 범위로 공실이 넘쳐날 줄은 몰랐을 줄로 생각합니다. 게다가 1, 2분짜리 뉴스는 이렇게 적나라하게 촬영해서 보여드리지도 않고 또 그 뉴스에 관심이 크게 가지도 않습니다. 입주지원센터인데 다 철수했습니다. 지금 한참 분양에 열을 올려야 되는 시기인데 다 비어있네요. 다 떠났습니다. 보통 자기가 살고 있는 생활 주변에는 이미 형성된 주거 상권이다 보니까 간혹가다 임대 붙은 상가를 보면 아마 요새 경기가 참 안 좋아서 임차가 안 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뭐 그 정도도 생각을 못하고 뭐 몇 년을 빈 공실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쳐 다닙니다. 그러나 이 부동산이 텅텅 비어가는 현실은 엄연히 살아있는 이 살벌한 현실이고 국가적인 수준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알았으면 합니다. 언론이나 정부 지자체가 왜 이러한 사실을 안 알려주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왜 맨날 강발이 이래 나서가지고 막 이래 가끔 악플과 욕을 얻어먹으면서 이 난리를 지어야 되는지 모르겠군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한 분이라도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은 저희 보람으로 삼겠습니다. 자, 이메일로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며 제보도 많이 해주시니까 자, 그것이 저희 보람 되겠습니다. 그나저나 대한민국이 건물은 정말 멋지게 잘 짓습니다. 건축기술은 중국과 더불어 세계 1등 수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짓는 양이나 속도 그리고 디자인 등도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. 자, 이 정도의 건설 능력과 실력을 보면 삼성과 현대를 이은 대기업들이 탄생하고도 남겠는데 첨단 기술을 더 육성해가 노벨상 같은 것이 좀 더 나와주셔야 되겠습니다. 노벨상은 아니라도 뭐 건설 기네스북 뭐 이런 상이라도 좀 줄 것 같은데 왜 안 주는지. 우리 한국 건설은 톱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주겠지요. 이게 한 30평은 되어 보이는데 이런 공간이 언제까지 비어 있어야 됩니까?
위층의 지식산업센터, 이거는 뭐 사무실동인데 회사 명패가 걸려있지 않으면 죄다 공실이라는 뜻입니다. 여기는 철문으로 막아져 있어서 상가처럼 내부가 안 보입니다. 명패 유무로 보시면 되겠네요. 다시 밖에 나와봤습니다. 올해 3월 준공 건물인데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습니다. 편의점 한 개 딱 봤습니다. 경기가 좋아지면 여기가 활성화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군요. 모든 것이 온라인화 되어 있는 이 상황이라 미래가 어둡습니다. 자, 영상 길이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 자, 안녕히 계십시오.